여러분, 서울 경기 수도권 거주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저렴한 가격으로 평생 거주 가능한 임대주택 사업이 있는데 다들 알고 계신가요? 고령자분들 중 상당수 분들이 자산이 없거나 소득이 없어서 은행 대출을 못 받으시는데요. 오늘 설명해드리는 전세 임대는 자산이 없어도 소득이 낮아도 받을 수 있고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보증금을 평생 지원받을 수 있는 주거복지 사업입니다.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데 이런 주거복지 사업이 있는지 몰라서 이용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먼저 어떤 곳에서 사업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사업주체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와 서울주택공사 에스에이치, 경기주택공사 지에이치 세 곳입니다. 세 곳 모두 보증금을 일억 삼천만 원 이하 한도로 지원해 드리고 있는데요. 중복 신청은 안 되고 한 곳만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느 곳에 신청해야 하는지 영상을 끝까지 듣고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부터 알아볼게요. 엘에이치공사는 서울 경기뿐만 아니라 전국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서울 경기 지역에서 집을 구할 경우 일억 삼천만 원 한도 이내에서 보증금을 지원해드리고 광역시는 구천만 원을, 기타 지방은 칠천만 원을 지원해드립니다. 서울 경기 수도권에서 일억 삼천만 원 전세집을 구할 경우 보증금의 이 퍼센트인 이백육십만 원만 있으면 계약 가능하고 나머지 일억 이천칠백사십만 원은 엘에이치공사에서 지원해드립니다. 다만 월세가 있는 집으로 구할 경우에는 본인 부담 계약금은 이 퍼센트가 아닌 오 퍼센트 이상은 있어야 합니다. 엘에이치 전세임대 장점은 전국을 대상으로 사업을 한다는 점인데요. 처음 당첨된 지역에서 살다가 이첩 신청하면 두 번째 집부터는 전국 어디든 원하는 지역으로 이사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살다가 경기도나 지방으로 이사 계획이 있거나 지방에서 서울로 이사하려는 분들은 엘에이치 전세임대로 신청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주택공사에서 주관하는 에스에이치 전세임대 사업을 알아볼게요. 엘에이치 전세임대는 전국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는데요. 에스에이치 전세임대는 서울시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서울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들만 신청 가능하고 집도 서울 안에서만 구해야 합니다. 보증금은 엘에이치와 동일하게 일억 삼천만 원 이하로 지원해 주는데요. 차이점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전세집을 구할 경우 계약금 이 퍼센트로는 계약 못하고 최소 오 퍼센트인 육백오십만 원은 있어야 합니다. 에스에이치 전세임대로 집 구해서 거주하다 경기도나 타 지역으로 옮길 경우 에스에이치 전세임대는 이용 못하고 해지해야 합니다. 그러니 당첨되어서 거주하다 타 지역으로 옮겨야 하는 분들은 미리 엘에이치 전세임대 신청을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주택공사에서 주관하는 지에이치 전세임대를 알아볼게요. 에스에이치가 서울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처럼 지에이치는 경기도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앞에 언급한 사업들과 동일하게 일억 삼천만 원 이하 한도로 보증금을 지원해 드립니다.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전셋집을 구한다면 에스에이치와 동일하게 본인 부담 계약금은 오 퍼센트 이상 필요합니다. 경기도 안에서만 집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서울이나 다른 지방으로 이사하게 되면 계약 해지를 하고 이사하는 곳은 본인 자금으로 구하거나 아니면 은행 전세대출이나 LH 전세임대 당첨되어서 구해야 합니다. 경기도 안에서만 계속 거주하는 분들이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LH 전세임대와 SH 전세임대, 지에이치 전세임대는 전세대출이 아니라 일정 자격 요건을 충족한 분들에게 보증금을 지원해드리는 주거복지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주거수급자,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장애인, 보호대상 한부모 가정, 차상위 계층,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금에 대한 이자는 연 이 퍼센트인데요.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최대 일 퍼센트까지 이자 할인이 가능합니다. 최초 계약기간은 이 년이며 계약기간 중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횟수에 관계없이 보증금을 평생 지원해드립니다. 전세임대 사업은 해마다 각 공사에서 상반기, 하반기 한두 차례 이상 지원 대상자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입니다. 지원 신청은 아무 때나 가능하지 않고 입주자 모집 공고 기간에만 가능한데요. 모집 공고가 뜨면 신청 접수는 주민센터에서 받습니다. 접수 기간이 짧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예 이런 지원 사업 자체가 있는 줄도 모르는 분들이 더 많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알람 등록을 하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 빠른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세임대는 만들어진 집으로 입주하는 게 아니라 지원 대상자로 당첨된 분들이 시중 부동산에 방문해서 집을 직접 구해야 합니다. 당첨되는 것도 쉽지 않지만 집 구하는 게 더 어려운데요. 당첨 이후 집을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광진구의부동산은 LH 전세임대와 SH 전세임대 가능한 매물을 전문으로 중개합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수천 명 넘는 분들을 상담해 드렸고 수백 명 넘는 분들의 집을 계약해 드렸습니다. 지난 팔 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서 전세임대 당첨 이후 집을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 설명하는 설명서를 만들었습니다.
컴퓨터와 태블릿에서 볼 수 있는 피디에프 전자책입니다. 설명서를 보시면 집 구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구매 링크 주소를 남겨놨으니 참고하세요. 전세임대 지원 대상자로 당첨된 모든 분들은 편안하고 좋은 집 구하시길 바랍니다.